소형종을 위한 닭장 소풍2입니다. 지금 덮개가 닫혀져 있는 상태고요. 덮개를 만개할 수 있습니다. 아주 완전히 열 수가 있고요. 여기 옆에 보시면 이렇게 뚜껑을, 지붕을 이렇게 멈춰 놓을 수가 있습니다. 근데 1단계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. 2단계를 하게 되면 이제 비가 온다 그러면은 완전히 닫거나 한 단계를 더 낮추면 이렇게 처마가 더 내려오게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완전히 닫게 될 경우에 아까처럼 닫으시면 되고요. 그리고 여기 뚜껑을 다시 이 망을 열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안을 완전하게 볼 수가 있고요. 이렇게 그냥 밀어 두시면 고정이 됩니다. 양쪽 옆면에 이렇게 다 그 기둥을 손대 놔 가지고 이것이 무거운 것이 눌러도 이렇게 내려가질 않습니다. 이렇게 그 다음에 안쪽에 보시면은 얘들은 실키고요. 바닥이 망으로 되어 있고 횃대가 양쪽으로 이렇게 놓아져 있습니다. 벽면에는 이렇게 물통 2.5리터가 있고요. 또 벽에 여기에 맞는 그 산란통과 또 벽걸이 그 사료통이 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그냥 애들이 먹던 통을 놓아 주었습니다. 바닥엔 그 나무 판자나 아니면 장판 등을 놔서 떨어지는 똥만 걷어내도 좋고요. 지금 현재처럼 이런 상태에서 갈퀴 같은 거로 긁어서 버릴 수도 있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잘 참고해 주시고요. 아, 뚜껑 한번 보여드릴게요. 뚜껑. 아, 뚜껑이래네. 문짝. 이렇게 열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아이들이 노는 모습을 더 가까이 볼 수가 있고요. 덮개는, 아니, 이 문짝은 이렇게 닫으면 자동으로 걸리게 되어 있습니다. 근데 혹시 개가 와서 혹시 막 한다면 개가 건드리면 이렇게 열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이 근처에서 주운 젓가락입니다. 젓가락 같은 경우에 이렇게 꽂아 놓게 되면 개가 아무리 와서 얘를, 이 철망은 워낙에 두껍기 때문에 개 이빨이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. 요렇게, 요렇게, 요렇게. 또 여기 있는 이 와이어는 이 뚜껑이 뒤로 완전히 넘어가는 걸 막기 위해서 이렇게 해두었습니다. 지금 현재는 저 벽이 기대 가지고 더 이상 넘어가지 않는데 이렇게 해두시면 완전히 넘어가는 것을 막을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추후에는 이 물통은 저희 그 다른 곳에서 지금 쓰고 있는데 저희 농장에서 그 호스를 연결해서 부레를 장착하고, 그래서 뭐 봄, 여름, 가을 또 겨울 전까지는 대량의 물을 연속으로 공급을 받게 됩니다. 현재 이 제품은 그 바닥을 아래에서 20cm 띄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네 군데 기둥 다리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자, 소풍 보여드렸습니다. 여러분들 따뜻한 봄날이 다가옵니다. 그래서 닭 키우기 딱 좋은 시절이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소풍 2입니다. 감사합니다. 나루팜이었습니다.